안녕, 우리 친구들 잘 지냈지요? 우리 승민이, 승원이, 하온이, 주한이 모두 모두 모여서 우리 하나님 찬양하고 말씀 들으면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나의 입술의 모든 말과 나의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를 원하네. 생명이 되신 주, 반석이 되신 주, 나의 입술의 모든 말과 나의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를 원하네. 아멘. 자, 이 선물 상자에 무엇이 들어있을까요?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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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열어볼까요? 짠! 우와, 바로 하나님 말씀인 성경책이 들어있어요. 성경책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이에요. 이 성경책 안에는 하나님이 주신 지혜가 담겨 있어서 우리 친구들이 어떻게 행동해야 될지, 무엇을 해야 할지 가르쳐 주세요. 또 그리고 이 성경 말씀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 있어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예수님을 통해서 보내주신 귀한 말씀도 담겨 있어요. 아까 앞에 영상에서 보았듯이 이 친구가 뭐 하고 있어요? 지혜의 말씀인 성경을 보고 있어요. 성경을 보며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를 다짐하고 있어요. 지혜의 말씀은 우리가 잘못된 행동을 하지 않도록 도와주고 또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믿음의 친구들 되기를 지혜의 말씀에 담겨 있어요. 우리 하늘소망 친구들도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 듣기를 기뻐하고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믿음의 삶 사는 친구들 되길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하나님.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최고의 지혜의 말씀인 성경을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성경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따르게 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잘 알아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믿음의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의 사랑을 또 그리고 우리 친구들에게도 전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